오늘 9월 18일입니다. 명절 전인데요. 신소비 오랜만에 내가 한번 해봤는데요. 산란들 해가지고 지금 다 보니까 터져 나오고 있는 중인데요. 보니까 지금 신소비에 대해서 지금 한 2년 동안 왕스나 이런 약재 개미산 처리 이런 것들을 좀 전혀 안 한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저희 벌통에 지금 한 68개 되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하지도 않고 약재 처리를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. 이게 진짜 어느 조건에 의해서 효과가 있는지 분명히 이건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약재 처리를 하지 않고 지금 계속 해보고 있습니다. 내년 봄이면은 올 2년째이기 때문에 모든 이 신소비에 대해서 답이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터져 나오고 있는 중이고, 애기벌 태어났네요.
신소비로 인해서 약제 처리를 우리 양봉에 하지 않고 이렇게 해 나갈 수 있다면은 정말 이제 진짜 말 그대로 친환경 꿀을 채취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안목이 보입니다. 지금 이 정도면은 제가 봐서는 아주 가능할 것 같아요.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